네, 후보자님, 채해병 사건 관련해서 유족과 또 지금 이렇게 사과와 사죄의 송구한 마음을 전할 생각이 없으십니까?
네, 매우 안타깝고 가슴 아프게 생각합니다.
그게 답니까? 그 죽음에 대해서 안타까울 뿐입니까? 유족에게 할 수 있는 장관 후보자로서의 마음이 그 정도밖에 안 됩니까?
당연히 유족분들에게 위로를 드립니다.
위로를 어떻게 드리겠습니까? 그러면 채해병 사건이 정치 선동이라고 하는 생각을 거두시겠습니까?
그것은 거둘 수가 없습니다.
그래놓고 위로를 전합니까?
그 채해병 사건을 왜곡한 그것이 잘못된 것이지,
법적 판단이 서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후보자가 왜곡이라고 선동이라고 마치 사법부의 판사인 망 여기서 판결을 내립니까?
저와 관련한 사안에 대해서는
어떻게 판결을 내립니까?
제가 그 판결을 내리는 게 아니고 저와 관련돼서
제가 질의한 300일 동안 시신을 방치해놓고 17일 동안 감금해서 죽여놓고 이것도 정치선동이라고 하실 겁니까? 군의 대민 범죄 사건이 지난 5년간 몇 건인지 아십니까? 7,457건입니다. 기소율 32%. 군의 신뢰가 이런 것 때문에 떨어지고 있는 것이죠. 여기에 대해서 후보자에게 서면질의를 요청을 드렸습니다. 답변이 무엇이었습니까? 단 한 줄. 여기 박범계 의원도 계시지만 대법관 인사청문회에서도 사법 질서의 개선점에 대해서 대법관에 물어봤을 때 무려 A4 용지 3장 분량의 소소한 부족한 점과 개선 방안을 후보자로서 발표를 했습니다. 일국의 국가와 국민을 보호하고 안전을 담보하고 나라를 지키는 국방장관 후보자가 군의 개선 방안에 대해서 묻는 국민의 대표기관의 물음에 한 줄로 대답을 해요. 그 사망사건에 그냥 안타까울 뿐입니까? 그거를 1분만 더 주십시오.
네, 1분 더 드리십시오.
그거를 2차 가해가 될 수 있는 정치 선동이라고 죽음을 왜곡합니까? 인간으로서 또 그러한 자식을 둔 아비로서 마음이 그것밖에 안 쓰여집니까?
조금 더 유족을 위로하고 그 사건에 대해서 국민적으로 정말 실망하고 있는 국민들에게 더 큰 마음을 쓰실 생각이 없습니까? 정치 선동이라는 말을 취소할 생각 없으십니까? 답변 주십시오.
우리 존경하는 허영 의원님 말씀은 존중하지만 동의하지 않습니다. 정말로 그 안타깝게 생각하고 유족에게 위로를 보내시는 마음이 계시다면 더 이상 이 문제를 정쟁화하지 말고
이게 정쟁입니까?
지금
진실을 밝히고 책임자 처벌을 위해서 규명하는 과정이 정쟁입니까?
제가 말씀드립니다. 지금 우리 해군 해병대 군인 현역들은 이 문제가 더 이상 정쟁화되지 않았으면 좋겠다. 왜 우리 전우의 죽음을 이에 정쟁을 이용하느냐.
그럼 그거를 왜 입니까?
또 왜 이걸로 인해서 우리 해병의 명예를 실추시키고 자꾸 이렇게 하느냐. 제발 좀 끝내달라. 이게 지금 원하는 바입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 이렇게 하실 게 아니고요. 지금 민간 수사기관에서 엄정하게 수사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민간 그 수사기관에서 수사하는 것을 차분히 기다려주는 것이 그게 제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꾸 여기서 그렇게 이해하시면 그게 오히려 우리 유족분들이나 채해병의 명예를 실추시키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허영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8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스네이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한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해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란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 구시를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8025-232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